안녕하세요. 부동산 마블입니다. 오늘은 주택 하나 보러 나왔습니다. 정면에 보이는 어, 물건이고요. 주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강원도 춘천시 만천초등학교 딱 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주택이에요. 주변에 보면 학원과 여기 정면에 보이는 건물도 학원이고요. 그 옆에도 다 학원입니다. 해당 주택은 일단 시내 이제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난, 아, 입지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예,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어서 저기 저 빨간색 건물이 만천초등학교입니다. 음, 외관부터 살펴볼게요. 요 데크가 상당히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. 예, 보이시죠? 예, 집 한 바퀴를 한번 쑥 돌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겠습니다. 자, 이 집에 비밀이 하나 있는데요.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부분이 에어비앤비로 활용하셔가지고요. 어, 지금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. 예, 일주일에 한 달에 한, 한 주말밖에 안 하셨다고 하시는데 한 백이삼십만 원 정도, 어, 매출을 올리셨다고 하고요. 요 공간이 바로 이제 손님들 오시면 바베큐장으로, 예, 쓰이는 곳입니다. 네. 요거 작년 말부터 이제 운영하셨다고 하는데요. 예. 요 천막도 새 거예요. 예. 때도 별로 안 탔죠? 보시면. 예. 여기가, 어, 손님들 받는 방이거든요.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? 네. 이 소품을 하나씩 이렇게 보면은 여기 사모님이 얼마나 정성을 쏟았는가가 바로 나와요. 그래서 여기는 지금 굉장히 공간이 넓어요. 그래서 사실 이게 손님을 조금 볼륨 있게 받아도 되는 공간입니다. 요거를 지금 주말에 한 십삼만 원인가 십이만 원 받고 계신데요. 뭐 개인적으로는 좀 싸지 않나. 예, 요런 소품 하나하나를 아주 잘 써주셨어요. 네. 이 집을 이렇게 수리를 하고 또 월세를 주셨다가 지금 작년 말부터 이렇게 주-, 에어비앤비로 운영을 하셨다고 하는데, 어, 아주 썩 괜찮게, 어, 잘 되신다고 하십니다. 예, 주말만 하시고 평일에는 안 하세요. 예, 그런데도 한 백이십, 삼십만 원 정도 매출을 올리셨다고 하니까 만약에 마음을 먹고 운영하신다면, 어, 수익은 더 발생되겠죠? 그리고 해당 공간은 여러분의 목적에 맞게 바꾸실 수가 있어요. 뭐냐 하면 요거를 지금 초등학교가 굉장히 가깝잖아요. 예, 학원으로 운영하셔도 어떻게 보면 가능합니다. 예, 그 확장성이 좀 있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의자 하나, 그리고 저런 이런 아기자기한 이제 소품들, 어, 등 하나 하나 이렇게 좀 이렇게 신경을 쓰셨어요. 이 공간이 여기가 이 공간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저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정말 예쁘게 잘 해놓으셨습니다. <laughs> 정말 예쁘게 잘 해놓으셨어요. 그러니까 요 아래쪽 공간은 그냥 이렇게, 어, 이렇게 쉬는 공간이시고, 어, 여기에 예, 매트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저쪽 반대쪽에 또 공간이 있어요. 저기가 또 하나의 침실이거든요. 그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요 파란색 문입니다. 어, 올라가기 전에 여기 이쪽이 화장실이에요. 예. 아, 저도 에어비앤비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런 꼼꼼함과 섬세함이 있어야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욕실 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 옆에는 이제 세탁, 여기는 세탁실입니다. 네. 예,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요 계단을 올라가면 아까 저쪽에서 말씀드렸던 침실 공간이 나옵니다. 이 문을 열면 이제 침실 공간이 나옵니다. 야, 어떠세요? 네. 예, 이 공간도 너무 예쁘게, 예, 잘 해놓으셨습니다.
예, 여기 매트리스가 하나 있고요. 이쪽에서 예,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창도 있습니다. 이 집이 이렇게 지대가 막 높은 건 아니에요. 살짝 높은 건데 평지보다 살짝 높은데 조망은 막힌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지금 이 층뿐만이 아니라 일 층에서도 막히는 게 없기 때문에 좀 답답함은 없다. 그러니까 어, 시내에 있는 단독주택은 좀 앞뒤로 막 집이 그래서 좀 약간 답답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는데, 이 집은 접근성도 괜찮고 그런 답답함이 없어서 어, 그런 점이 좀 메리트라고 보겠습니다. 자, 다시 말씀드릴게요. 현재 여기가 에어비앤비로 운영을 하고 계시고, 어, 해당 부분은 에어비앤비 뿐만이 아니라 만천초등학교가 지금 백 미터 거리에 있기 때문에 학원의 용도로도 어, 좀 적합하다. 공부방, 예, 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공간은 충분히 나오는 것 같아요. 예, 그런 확장성도 염두에 두시고 해당 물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데크예요. 예, 데크 해놓으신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셨어요. 데크가 상당히 넓고 좀 여유가 있어 보여요. 예, 아주 시원하게. 여기 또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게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는 <laughs> 상도 놓으셨네요. 집 들어가 볼게요. 여긴 옷방입니다. 방이 지금 네 개인가요? 세 개인가요? 세 개요. 저쪽 공간까지. 아이들 장난감 방이 있어요? 음. 아, 여기 또 무슨 공간이 있네? 피아노요?
출입문은 이쪽하고, 아, 그러게요. 이쪽이, 어, 이쪽이 원래 정, 어, 주출입문인데 이쪽으로 하는 게 훨씬 편하네요. 그 다음에 서. 음. 오늘 물건 살펴봤습니다. 예, 본 주택의 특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어, 초등학교하고 백 미터 거리에 있고 일, 일부분이 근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주택과 근생의 조합이고요. 그 근생 부분은 뭐 여러분이 학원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초등학교와 가깝기 때문에, 그리고 현재는 에어비앤비로, 어, 이용되고 있다. 그래서 거기에 따른 수익도 발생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겠습니다. 예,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전화를, 어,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